저희 BMW 가장 센 차 i7 가져왔고요.
아, 네네. 네.
저희는 마이바흐는 이렇게 손짓으로만 해도 닫혀요.
열고 닫고가 가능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차는비엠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저희 영원한 라이벌이자 이제 경쟁사죠, 벤츠에 한번 다녀볼까 하는데요. 뭐 얼마 전에 통화를 하다가 되게 친하게 지내요. 근데 이제 저희 인근 전시장에 의정부 벤츠 매장이 있는데 언제든지 와도 되니 이제 7시리즈 한번 리뷰를 해보고 싶다. 그리고 S클래스 자신 있다. 벤츠의 아성을 한번 보여주겠다. 그냥 갑자기 가는 거예요. 언제든지 오라고 했거든요. 근데 아마 뭐 특이사항 없으면 있을 것 같은데, 없으면 그냥 드라이브 삼아 그냥 시승했다 치고 돌아오고, 있으면은 한번 커피 한잔 하면서 대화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그럼 바로 한번 가보시죠. 벤츠 모터원 전시장에 도착했고요. 곧 온다고 왔네요. 네. <laughs> 안녕하세요, 대리님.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laughs> 아니, 뭐 언제든지 오시라고 해서.
어쩐 일로?
얼른 타세요. 뭐 바쁘신 거 아니시죠?
아, 예.
예, 타세요, 타세요.
이거 자동으로 안 열리나요?
아, 저는 열리는데 그 약간 주인을 좀 알아봐서.
아, 예. 아, 주인은
아, 네. 경쟁사여서 조금 약간 인식 못한 것 같은데.
건방지네요.
저희 차가요? 저희 차가요? 이렇게 럭셔리한 차가 없는데 또. 한번 타시죠. 제가 모시겠습니다.
아, 예.
네.
아유, 반갑습니다.
네. <laughs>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아, 네. 안녕하십니까. 벤츠 공식 딜러 이충기 대리입니다.
아, 네.
네.
반갑습니다. 네, 아니 그때 저희가 일주일 전에 통화했잖아요.
예. 네네.
언제든지 찾아오면은 S클래스 7 시리즈 준비돼 있다.
네. 네. 아, 예.
언제든지 들어와라. 뭐 차는 S클래스 아니냐.
떨고 있냐?
그래서 한번 왔어요.
아, 아.
근데 오늘 다행히 계시네요.
네, 그쵸.
<laughs> 아니, 그러니까 저희 이제 전시장이랑 거리가 한 뭐 5분 10분 거리?
<laughs>
그렇죠. 뭐 그 정도 거리밖에 안 되니까 뭐 안 계시면은 뭐 저는 마시러 왔다 들으려 했는데, 한번 이제 저희 차 한번 제대로 타보면서 뭐 느꼈을 때 뭐 어느 부분이 좋고 서로 얘기 그냥 허심탄회하고 하고 커피 한잔 하시고 그렇게 해보죠.
5분, 예, 그쵸, 그쵸. 예. 예, 예. 아, 그러셨구나. 예. 예. 그쵸. 아, 그쵸.
한번 출발해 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네.
가보시죠. 네. 먼저 인사하십시오.
아, 네. 안녕하십니까. 벤츠 모터원 의정부 지점에서 근무하고 있는 이충기 대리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laughs>
저는 좀 더 고개를 숙여서 인사드리겠습니다. <laughs> BMW 코오롱모터스 의정부 지점의 이준혁 주임이라고 합니다.
네.
제가 이전에 이제 5 시리즈랑 한번 영상을 찍었었는데 여기 또 맛있는 빵집 생겼다고.
네. 네.
네.
저희 벤츠 전시장 앞에 이 베이글집이 오픈을 해서 생긴 지는 한 2달 됐는데 저도 한 번도 안 와봤거든요. 그래서 한번 BMW 직원분 근황도 한번 여쭤보고 BMW도 타보고 싶어서 이렇게 만나게 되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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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이제 저희 BMW 가장 센 차 i7 가져왔고요.
아, 네네. 네.
아, 네네. 예, 예.
가져왔고 뭐 이게 7 시리즈는 다 동일한 플랫폼입니다.
네.
저희 디자인은 똑같이 만들거든요.
그쵸, 그쵸. 예, 예.
740i 가솔린, 740d 그리고 750e 하이브리드, i7 전기차까지 디자인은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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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다만 이제 뭐 주유를 하느냐 충전을 하느냐 이 정도 차이인데, 뭐 그랬을 때 뭐 벤츠 영업 직원이 진짜 진솔하게 느꼈을 때 솔직하게 어떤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그런 거 얘기해 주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아, 네네. 예, 예, 네. 아, 네. 오늘 아주 솔직하게, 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너무 디스하면 안 됩니다.
<laughs> 아, 디스할, 예, 예, 예.
아니 근데 진짜 솔직하게. 아니 요즘 또 BMW 또 잘 나가니까 또.
아, 요즘 뭐, BMW, 예, 예,
네, 제가 한 수 알려드리려고. 아, 예. 제가 알려줄 건 아닌데.
예.
네.
BMW 너무 좀 너무 잘 나가죠. 예, 예.
아, 네, 네.
그리고 저도, 예, 예.
저희는 말씀하세요, 말씀하세요.
그리고 저도 진짜 요즘 벤츠 상담하시면서 하면서도 워낙 BMW 말씀을 많이 하셔서 저도 진짜 얼마나 좀 괜찮은지 한번 타보고 싶었는데,
아, 그래요? 네, 혹시 상담할 때 어려운 점 없으세요? 왜냐면은 저희도 항상 벤츠 얘기를 하시거든요.
예. 아, 그래요? 예.
특히 5 시리즈 얘기하면은 E클래스 얘기를 너무 하세요.
<laughs> 예. 저희는 E클래스 얘기하면 5 시리즈를 항상 얘기하죠.
아, 그래요?
예.
근데 이제 E클래스가 솔직히 제가 뭐 거짓말 아니라 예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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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쁘고 이게 왜냐면 그 디자인이 주는 그런 곡선의 좀 아름다움이라던가, 그리고 차 자체가 그런 실루엣도 되게 좀 세련된 느낌을 많이 준다 생각하거든요.
예. 음. 아, 그쵸, 그쵸. 예. 예. 그쵸.
근데 BMW는 그에 반해 직선이잖아요.
그쵸, 그쵸. 예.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제 항상 볼 때 특히 여성분들 올 때 좀 약간 뭐 내무부 장관님의 좀 이제 입김이 세다, 의견이 좀 강하다, 그러면 이제 사실 그거를 극복하는 게 좀 어려워서.
예. 그쵸, 그쵸. 예. 아, 그쵸. 예. 예. 그것도 맞는 말씀이신데 그거 한 1, 2년, 1, 2년 전에는 그게 통했던 것 같아요.
네.
근데 요즘은 오히려 야, BMW가 옵션도 좋고 실내 공간도 더 넓고 차도 더 커 보이고 하는데 더 낫지 않느냐고 해서 제가 최근에도 E클래스를 BMW 5 시리즈한테 뺏긴 적이 있습니다.
네. 그래요? <laughs> 저 반대인데 저희는.
<laughs> 예. 아, 그러세요?
네, 저는 진짜로 한 3일 전에 김땡훈 고객님 <laughs> 잘 지내시죠?
예. 예. 예.
E클래스 잘 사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그쵸, 그쵸.
고객의 또 취향에 따라서 뭐 내가 뭐 그 브랜드의 아이덴티티를 나랑 맞는지 안 맞는지도 다 다르고, 자동차는 완벽하진 않지만 좀 지휘제의 특성을 좀 가지고 있다 생각해요.
그렇죠, 그렇죠. 예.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예.
그래서 이제 이 브랜드가 나를 좀 표현해주는 이제 명함같이 되기도 하잖아요.
음, 그렇죠.
특히 우리나라는 더욱이 그런 게 내가 집을 어디 산다, 요즘에는 뭐 아파트 뭐 이 스티커 이런 것도 본다고 하는데, 차를 봤을 때 이 사람이 좋은 차를 타는구나라는 게 당연히 마이너스 요인보다는 플러스 요인이 된다 생각하거든요.
네. 그렇죠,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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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좋은 차 타면 당연히. 근데 이게 이제 또 시기 질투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어쨌든 이렇게 또 고급차 라인업을 보는 손님들에게 좀 좋은 이제 영상이 되면 좋겠다 싶어서.
그렇죠. 예, 저도 솔직하게 말씀 많이 드리고 있는 그대로 말씀드릴 테니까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예, 예, 네,
그럼 저희는 베이글이랑 커피 먹고, 네, 이제 이충기 대리님이 또 사주신다고 하니까, 네, 그럼 저희는 마저 먹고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laughs> 예, 예, 네.
<laughs> 잘 먹겠습니다.
이어서 7 시리즈 실내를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어떠세요? 안에 앉았을 때.
일단 앉았을 때 시트가 좀 굉장히 편안한 느낌인데 혹시 이거 가죽이 어떤 가죽이에요?
네. 아, 가죽은 저희 메리노 가죽을 씁니다.
메리노 가죽이면 혹시 어떤 가죽이죠?
아, 메리노 제일 좋은 가죽이죠. 아, 네.
아, 그래요? 뭐 나파나 이런 뭐 어떤.
제일 좋다. 아, 나파 당연히 있죠. 실제 저희가 시트의 착좌감이 좋다고 말씀하시는 것처럼 일단 넓어요.
예. 네네. 그러니까 넓고 이 폭이 되게 넓네요.
맞아요. 그래서 이런 등받이나 시트 자체가 이제 넓고요.
예. 예. 예.
시트를 조절하는 부분이 이제 하단부에 있지 않고 측면으로 이제 네, 이렇게.
아, 이거는 벤츠를 따라한 거 아닌가요?
<laughs> 뭐 근데 잘 되면 오마주 해야죠. 네, 네.
<laughs> 벤츠를 벤치마킹 하셨군요.
아, 이거 잘 벤치마킹? 예, 그렇죠. 좋은데요?
네네.
벤츠를 벤치마킹 했다. 벤츠도 BMW 벤치마킹 해야 되잖아요.
예. 아, 정신 차려야죠, 이제 저희도.
아, 예, 이제 상반기 판매량이 이제 대형 세단에서 이제 안 되던데?
예. 예.
그러지 않나요?
아, 그래서 저희가 할인율을 좀 올리긴 했어요.
아, 그래요?
<laughs> 예.
근데 저희가 팔아보니까 할인으로 되는 게 아니더라고요.
아, 그래요?
예.
아, 알겠습니다.
아, 뭐, 왜냐면 이제 이전에 7 시리즈 할인 많이 했는데 왜 또 7 시리즈 사냐?
예.
할인 얼마 받았냐? 요즘엔 좀 약간 판도가 바뀌었다.
아,
한번 타보시면서 볼까요?
그렇죠. 근데 가죽 시트까지는 좋았는데 요 상단 부분의 요 마감은 잘 모르겠네요.
네. 예, 예. 네. 아, 이런 부분들이요?
여기는 조금 이렇게 뭔가 뭐 디자인 차이일 수도 있겠네요. 예, 그런 건 좀 차이가 있는 것 같고.
예, 예. 뭐 이런데 뭐 저희 이제 뭐 스웨이드 이제 알칸타라 들어가니까 여기 알칸타라 들어가나요?
스웨이드는, 예, 알칸타라 들어가고요. 저희는 알칸타라는 안 들어가죠.
다 들어가진 않죠, 그렇죠?
다 들어가진 않죠.
아, 그렇죠.
예, 예.
근데 이 모델이 또 i7 이제 60 모델이라서 좀 그렇긴 한데 저희 아니 i7 60이어서.
아, 60 모델이라서 들어가는 거예요? 아, 아,
근데 이제 일반적인 740i나 이런 모델들은 또 이제 스웨이드 마감은 아니라서 저도 이거는 또 이제 있는 그대로 잘 정정하겠습니다.
아, 그렇죠. 그리고 이게 되게 신기한 거는 아까 그 대리님도 눌러보셨지만 요 오토 도어.
네. 오토 도어, 아, 예, 그렇죠.
예, 이게 진짜 신기한 것 같아요. 예, 예, 이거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열리는 거.
네, 한번 눌러보실래요? 그렇죠. 열고 닫고가 가능합니다.
야, 닫을 때는 어떻게 하나요?
브레이크 밟아주실래요?
예, 브레이크 밟고.
네, 브레이크만 밟아도, 네, 브레이크만 밟아도 닫히고
아, 이런 거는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진짜. 예, 예.
좀 편하죠. 뭐 앞으로 이제 뭐 E클래스나 S클래스는 이렇게 손짓으로만 이렇게 닫으면은 뭐 닫히는 것도 나오는.
저희는 마이바흐는 이렇게 손짓으로만 해도 닫혀요.
아, 그래요? 근데 그게 인식이 잘 되나요?
예, 예. 잘 돼요.
궁금. 아, 그래요?
잘 돼요. 제가 출고를 몇 번 해봤기 때문에, 예, 잘 됩니다. 예, 예.
아이고, 좋죠.
7 시리즈는 다 들어가 있는 건가, 이 오토 도어?
아, 네, 저희는 7 시리즈는 오토 도어가 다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전 모델들이 다 이제 오토 도어가 들어가 있고요.
아, 그렇구나.
이 승하차 시에 좀 편리하게, 그리고 예를 들어 이제 장애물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럼 저희가 측면에 이제 이 초음파 센서가 좌측에 6개, 우측에 6개에서 총 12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죠. 예. 아, 그렇게 많이 들어가는구나. 요거 시동은 그러면은 스타트 버튼.
아, 시동은 여기 있는 이 크리스탈 스타트 버튼 누르시면 됩니다.
아, 다 크리스탈이구나.
네.
아.
그리고 드라이브는 이렇게 놓으면 되는 건가요?
네, 드라이브는 이렇게 toggle식 기어를 아래로, 이제 벤츠는 column식 기어를 여기서 이제 쓰잖아요.
아, toggle식 기어구나. 예. 여기서 하죠.
근데 column식 되게 편한 것 같긴 해요.
예, 예.
핸들 쓰면서 조향을 바로 쓰니까 좋은 것 같아요.
주차할 때 진짜 편해요. 예, 예, 예.
네, 완전 편한 것 같아요. 근데 BMW는 이런 식으로 이제 toggle식 기어를 채택을 한다.
예.
네, 여기 또 아까 말씀드린 대로 둘 다 크리스탈 들어갑니다.
아, 크리스탈.
네, 스와로브스키.
이거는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확실히.
약간 프리즘 형태로 좀 이제 빛에 반사되는 거에 따라서 무지개 같은 느낌도 있고, 이 측면부도 마찬가지거든요.
예.
안에 있는 저희 이제 ambient light가 인터랙션보다 되게 좀 두꺼운, 네, 라이트가 들어갑니다.
아, 확실히 두껍네요. 저희 벤츠보다는 확실히 두꺼운 것 같아요. 예.
벤츠보다는 두꺼운데 <laughs> 화려함은 또 벤츠가 장난 아닌 것 같아요.
예.
뭐 앞에 대시보드부터 이렇게 갈라가지고 들어오는 것까지, 네, 막 반응하죠.
아, 그렇죠. 그렇죠. 저희는 active ambient light가 들어가서, 예.
색깔이 계속 막 움직이고 반응하죠.
예, 소리에 따라서 반응하고 하는데, 예. 근데 그거는 어차피 브랜드마다 좀 차이는 있을 수 있으니까, 예, 그거는 뭐 다 똑같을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예.
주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떠세요? 주행하는 느낌은?
이게 전기차죠?
전기차입니다. i7 전기차 모델이고요.
저희 벤츠도 가장 큰 장점이 EQS나 EQE 차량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주행을 할 때 제동회생이라 그러죠?
네. 네. 네.
그 부분이 좀 적게 걸리고 일반 내연기관처럼 걸려서 되게 많이 선호하시거든요.
네. 네.
근데 이 BMW도 생각보다 제동회생이 부드럽게 걸리네요.
아, 네.
예.
벤츠는 제동회생이라고 얘기하나요? 저희는 회생제동이라고 표현하나요?
아, 회생제동.
<laughs> 아, 이 회생제동이 좀 BMW가 게이지를 보시면은, 네, 이런 식으로 하늘색 게이지로 떨어졌을 때 알아서 이제 자체적으로 모터로 다시 이 동력 에너지를 다시 회수하는 절차를 거칩니다.
<laughs> 아, 예. 예. 예.
회생제동이 조금 더 부드러운 감도로 많이 설정을 한다라고 보시면 좋습니다.
저는 강한 줄 알고 있었는데 그게 아니네요. 부드럽네요, 생각보다.
아, 그래서 이제 앞차의 거리에 따라서 카메라가 판단을 해서 좀 가까워진다라고 하면 알아서 조금 더 이 적응형이라고 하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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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적응형 회생제동을 좀 써서 조금 더 이제 차량의 주행감을 방해하지 않게끔.
예. 예. 저희도 다 그런 기능은 있는데.
아, 예.
<laughs> 근데 제가 생각했던 어떤 선입견보다는 훨씬 더 부드러운 것 같아요.
아, 그런가요?
그거는 확실히, 예, 느껴져요, 차에서.
아, 네, 다행입니다. 그러니까 이전에는 사실 저도 많이 교육도 받고 항상 저희 또 영원한 라이벌이잖아요.
예, 예.
근데 이제 얘기 들으면은, 아, 근데 BMW는 너무 스포티하다.
예, 그쵸. 예. 아, 스포티하다. 맞아요.
벤츠 같은 경우는 부드럽다.
예. 그렇죠.
근데 뭐 한없이 부드럽다. 근데 이제 뭐 약간 그런 얘기들을 많이 들었었거든요.
<laughs>
근데 이제 시간이 흐르면서 약간 두 브랜드가 약간 그런 네, 각 브랜드의 좀 아이덴티티나 이런 부분들이 좀 섞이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맞아요. 중간에서 만나는 것 같아요. 예. 맞아요.
네.
확실히. 예.
BMW는 조금 더 좀 부드러운 방향으로 7 시리즈가 지금 그러하고요.
어.
벤츠는 조금 더 좀 이제 스포티한 거를 조금 이제 가미한다고 하는데, 사실 원래 또 벤츠를 쓰는 소비자들은 또 어떤 걸 또 선호하는지.
네. 벤츠 타시는 분들은 상대적으로 연령대가 좀 있으시죠. 제가 시승을 해봐도 과격하게 운전을 해보신 분이 한 분도 없으셨어요.
아, 네.
진짜로. 예. 항상 이렇게 부드럽게 그냥 천천히 출발하시고 천천히 멈춰주시고 항상 그런 성향의 운전자분들이 많기 때문에. 예, 예.
점잖으시고. BMW 운전자도 점잖하십니다.
아, 그러세요?
예. 부드러운 카리스마라고 하죠.
아, 부드러운 카리스마.
예, 그 다 갖추고 있으니까 또 저희 고객님들도.
예. 아.
예.
이런 부분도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지금 차가 지나가는 모습도 나오는 것도.
아, 네네네. 네.
예.
네, 맞아요. 저희가 이제 카메라 같은 경우도 이제 이런 식으로 앞에 있는 저희가 카파스 카메라는 이제 이 고성능 이제 레이더 카메라가 있어요.
예. 예. 예.
그래서 앞차가 승용차이거나 트럭이거나 뭐 이제 오토바이라던가 사람인지 이런 부분까지 다 판단을 해줍니다.
아.
그거에 따라 높낮이도 다르게 판단을 해주고요.
음.
그런 기능들이 이제 좀 세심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안에 보면 이런 이 디스플레이도 곡률이 들어가 있는 커브드 디스플레이라고 하거든요.
네. 커브 디스플레이. 예.
그래서 저희는 이제 항상 다 BMW는 무조건 운전자 중심입니다.
예. 아, 그러네요.
네, 운전자가 편하고 정보 습득을 빨리 하고 직관적으로 운전할 수 있게끔.
예. 예. 이쪽에선 잘 안 보이나요? 그럼 조수석에서는?
뭐 잘 안 보이진 않는데 그러니까 확실히 오목하게 이렇게 들어가 있다 보니까 그냥 진짜 운전자 중심으로 설계가 돼 있어요.
예. 아, 그런 것 같아요.
네, 저희가 이 사이드 미러랑 또 일직선상으로 좀 배치를 합니다.
아,
이런 배치를 디자인에 가져가는 이유가 말 그대로 시선이 그렇게 많이 안 떨어지고 운전자 중심으로 하겠다, 이런 취지로 안에 있는 실내 디자인을 맞췄다 보시면 됩니다.
예, 예. 음.
지금 주행하는 느낌은 어떠세요?
이게 지금 중량이 어떻게 되죠?
공차 중량은 2.6톤입니다.
2.6톤이요.
네, 저희 배터리는 이제 삼성 SI 배터리를 쓰고요.
예. 아, 삼성 배터리.
네, 보통 110kWh 배터리를 쓰는데 뭐 인증받은 거는 440km고요.
<laughs> 아, 예.
요즘 같은 날씨는 한 500km 좀 넘게?
일단은, 오.
뭐 벤츠 전기차들도 많이 주행하잖아요.
그쵸. 근데 일단은 그 2.6톤에 비해서 차가 되게 잘 나가고요.
주행거리 되게 좀 민첩하다는 느낌이 있죠.
예, 민첩하다는 느낌이 이 크기 대비해서 엄청 많이 느껴지고,
아, 네. 지금 이제 이렇게 코너 돌아나갈 때도 느낌이 어떨까요?
이 코너에서도 전혀 불안한 감은 없어요. 확실히. 예.
그러니까 BMW가 무게중심의 배분을 5대5에 되게 목숨을 걸거든요.
예. 예.
5 시리즈나 3 시리즈나 원래 디자인이 또 기반이 3 시리즈에서 좀 커지면 5 시리즈, 5 시리즈 좀 더 다듬으면 7 시리즈 이런 식인데 그 5대5의 무게중심에 되게
아, 네네. 그렇죠. 예. 아, 그게 느껴지시는 것 같아요.
네, 그런 부분 때문에 코너 돌 때도 몸이 이제 그렇게 흔들림 없이 운전자가 핸들 타각을 줄 때 좌우로 몸 쏠리는 이런 이제 흔들리는 부분이 없다라고 할 수 있죠.
확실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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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전혀 없어요, 진짜.
뭐 에이스 침대에서 그렇죠.
<laughs> 이게 혹시 에어 서스펜션도 있나요?
<laughs> 에어서스 있어요.
아, 있어요.
그리고 이제 또 그런 고급 옵션으로 후륜 조향이 전 모델에 다 들어갑니다.
아, 전 모델에 다 들어가요.
네, 뭐 디젤 뭐 740d 그리고 740i 휘발유 그리고 i7 전기차 750e 뭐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든 모델에 다 후륜 조향이 돼 있고 모든 모델에 오토 도어가 다 들어갑니다.
어, 아, 음.
자동 도어가.
아, 그런 거 확실히 옵션을 아끼지 않고 넣어줬다는 게 조금 BMW의 장점인 것 같아요, 진짜.
<laughs> 근데 이번에 사활을 안 걸었으면 끝장나거든요.
예. 아, 그쵸, 그쵸.
이번에 풀 체인지 되면서 S클래스가 솔직히 뭐 아성이 대단하잖아요, 진짜.
그쵸, 그쵸. 예. 예. 예, 예.
벤츠 샀으면 아, 잘 샀다, 고차 참 잘 샀다 이런 얘기 하는데 BMW는 할인 얼마 받았냐, 차 좋은 건 알겠는데 이 뭐랄까 브랜드의 좀 value적인 부분이라던가 뭔가 설명을 해야 된다는 게 항상 BMW의 아픈 점이었거든요.
음, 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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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번에 이제 5 시리즈랑 7 시리즈 이런 모델들이 풀 체인지 하면서 실내 이런 이제 이런 인터페이스라던가 전체적인 이제 레이아웃도 좀 세련되게 다듬고 소재도 더 좋게 하고 노력 많이 했죠.
음, 네. 음, 음.
이게 금액이 어떻게 돼요, 그러면?
금액 같은 경우는 1억 8천부터 2억 3천까지 있습니다.
네. 네.
네, i7 50부터 i7 M70까지 있는데요.
2억 3천. 예, 예.
일단 50이 출발이 1억 8천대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지금 50 모델인가요?
이 모델은 60 모델입니다.
60 모델.
60 모델인데 저희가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서 디스카운트를 감안하면은 1억 5천대 구매를 할 수 있고, 물론 뭐 법인이냐 이런 거에 따라 또 더 될 수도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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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법인 같은 경우는 거의 한 뭐 1억 4천대까지 또 뭐 재구매도 있으시면 1억 3천대까지 또 떨어지기도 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만큼 이제 법인 fleet이나 이런 조건들도 좋고, 법인 할부 구매하겠다, 그럼 무이자 할부도 저희가 정책으로 지원하고 있어요.
근데 무이자 할부랑 이런 할인도 중복이 되나요?
아, 그럼요. 네, 네, 너무 좋죠.
그런 금융 프로그램도 확실히 괜찮네요, BMW가. 예.
한 대 진행하실래요?
<laughs>
<laughs> 후륜 조향 한번 바로 보겠습니다. 끝까지 돌리시면 안 닿습니다. 네, 차선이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서부터 하나, 둘, 세 개여서 2차선 반이면은 유턴이 돌거든요.
맞아요. 예.
네, 후륜 조향의 느낌이 확 들긴 하죠.
예.
어떠세요?
이게 5m 40이라고 하셨는데 5m 40 치고는 확실히 이 회전 반경은 작은 것 같아요.
네, 회전 반경이. 네, 지금 뭐 벤츠에 있는 모델들도 후륜 조향이 들어가잖아요.
예. 그렇죠.
네, S 500인가요?
S500부터 들어가요, 저희는. 예.
아,
길이는 이제 5m 30 정도 되고요, 저희는 long body 모델로.
5m 30이요. 아, 근데 요즘 차들이 다 점점 크게 나오는 추세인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엄청 크게 나오죠.
네, BMW는 그만큼 기민하다는 표현이 맞는 것 같습니다.
예.
대형 세단이긴 하지만 각 이런 플래그십에 가지고 있는 장점이 있다 생각해요. 당연히 뭐 제네시스의 G90, 그리고 벤츠 S클래스, 뭐 아우디 A8, BMW 7시리즈, 7시리즈 이런 모델들 다 고급스러운데 추구하는 맛이 또 있으니까.
네. 네. 확실히 말씀하신 것처럼 기민하다는 표현이 맞는 것 같아요. 예, 진짜.
네.
플래그십인데도 불구하고 기민한 게 제일 크게 느껴지네요.
네. 그럼 이제 곧 저희가 시승을 마무리했는데 또 저희 또 다음 손님이 또 기다리고 계시거든요.
예. 네.
아, 이제 그만 타셔야 돼요.
아, 그래요? 예, 예. 아, 그러세요?
아, 네.
저도, 예, 지금 전시장에서 제 고객님 대기하고 계신데, 예, 예, 아니, 지금 SL 기다리고 계세요, 지금.
아, 예. 아, S클래스신가요? 아, SL이요?
예, SL이요. 예, 예.
예, 예. 뭐 저희는 어떻게, 아, 저도 나중에 한번 보여주세요.
SL 할인 많이 된다 그래가지고 지금 보러 오신다 그래가지고, 예. 아, 예. 또,
네. 총평 마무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차 크기가 굉장히 큰데 굉장히 기민해요.
네. 네.
움직임도 굉장히 좋고, 그리고 또 부드러움도 갖춘 것 같아요.
네. 네.
예, 실내 공간도 여유 있고, 예, 그런 부분들이 장점인 것 같고, 아까 그 도어가 다 열리는 것들, 이런 부분들 옵션도 너무 다 좋은 것 같아요.
네. 저도 네. 요즘에 왜 잘 팔리는지 알겠다.
아, 네네.
이 정도로 하면 될까요?
네, 충분히, 예, 이해가 됩니다.
네.
예.
벤츠 영업직원의 관점은 이 정도인데 실제 이런 부분들은 뭐 아무래도 이제 직접 운행을 해보시는 거랑 안 해보는 거랑 느낌이 완전 다르니까, 저희는 뭐 자동차는 특히 가전제품이 아니고 운행하는 물건을 쓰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예. 네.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제 이런 부분들은 실제 시승해보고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고요.
예. 네. 네.
다음에는 S클래스 시승기로 찾아뵙도록 하고, 지금까지
네. 예. 벤츠 모터원 의정부 지점에서 근무하고 있는 이춘기 대리라고 하고요. 시승 필요하신 고객님은 언제든지 편하게 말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저는 이제 BMW 코오롱모터스의 이준혁 주임이었습니다.
네.
다음에도 더 즐겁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고 구독과 좋아요는 <laughs> 사랑입니다.
사랑입니다. <laughs> 사랑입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